어린이집이나 학교 방학 기간 동안에 아이들에게 다양한 체험을 경험하게 해주려면 바빠집니다. 인기 있는 체험은 일찌감치 예약도 해두어야 하지요. 날씨가 너무 춥거나 덥거나 비라도 많이 오는 날이면 아이들을 데리고 시간에 맞추어 움직이는 것도 신경 쓰이는 일입니다. 집에서 편하게 체험을 할 수 있다면 참 좋겠지요. 그래서 집에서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인공지능 체험을 소개하려 합니다. 먼저 노트북을 준비해 주세요. 카메라와 마이크가 달린 컴퓨터도 좋습니다. 검색창에 엔트리를 검색합니다. 제일 위쪽에 엔트리를 클릭합니다. 엔트리 사이트에서 생각하기를 클릭합니다. 아래 메뉴에서 엔트리 학습하기를 클릭합니다. 엔트리에서는 다양한 학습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화면 아래쪽에 있는 인공지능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소리 연구소를 클릭합니다. 마이크 사용을 허용합니다. 마이크를 클릭하고 말을 하면 마이크가 인식한 음성이 화면 아래쪽에 문자로 변환됩니다. 보라를 말해보겠습니다. 잡음이 있는 환경이어서 그런지 다른 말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팁에 있는 내용처럼 음성 인식의 경우 잡음의 영향이 적은 조용한 환경에서 해보면 인식이 더 잘 됩니다. 누구의 음성을 더 잘 인식하는지 아이들과 함께 다양한 소리로 테스트를 해보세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부터 검정색까지 색깔을 연속해서 말하면 재미있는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사람의 음성을 인식하는 원리와 실제 사용예를 아래쪽에 쉽게 설명해 두었습니다. 아이의 연령에 맞게 읽어주거나 설명해주면 좋습니다. 카메라 사용을 허용합니다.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로딩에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왼쪽 창에는 카메라가 인식한 내 모습이 보입니다. 오른쪽 창에는 인공지능이 인식한 내 포즈를 엔트리봇이 따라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전신이 카메라에 잡힐 수 있도록 카메라에서 멀리 떨어져서 촬영을 하면 다양한 포즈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인공지능이 사람의 모습을 인식하는 원리와 사용예를 쉽게 설명해 두었습니다. 이 밖에도 어디에 사용할 수 있을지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 수 있습니다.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내 얼굴을 인식하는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이때 내가 만든 액세서리를 내 얼굴에 착용할 수도 있는데요. 액세서리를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원하는 색깔을 고릅니다.
원하는 그림을 그려봅니다. 전 소용돌이를 그려보았습니다. 카메라를 클릭합니다. 눈, 코, 액세서리 등을 선택하면 인식한 얼굴 위에 다양한 꾸밈을 줄 수 있습니다. 내가 앞에서 만든 액세서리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사람의 얼굴을 인식하는 원리를 쉽게 설명해 두었습니다. 일상생활이나 영화나 드라마에서 얼굴 인식을 사용하는 것을 본 적이 있다면 아이들과 같이 이야기 나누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화면에 다섯 마리 강아지가 보입니다. 강아지마다 숫자가 하나씩 숨어 있습니다. 원하는 강아지를 클릭합니다. 저는 슈나우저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슈나우저는 숫자 칠을 찾아서 인식시켜야 합니다. 카메라를 클릭합니다. 촬영 버튼을 누르면 인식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숫자 인식이 성공하면 체크 표시가 뜹니다. 체크 표시를 클릭합니다. 아이 그림책이나 고지서 등과 같이 우리 주변에서 숫자가 있는 것을 가져와서 카메라에 숫자를 인식시켜 봅니다. 직접 손으로 쓴 숫자도 인식이 되긴 하는데 인식률이 낮아서 여러 번 쓰고 시도해 보아야 합니다. 이런 과정도 아이들은 재미있게 받아들입니다. 아래쪽에 인공지능이 문자를 인식하는 원리와 사용예를 쉽게 설명하여 두었습니다. 이상으로 엔트리 인공지능 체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아이들과 재미있는 인공지능 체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관련해서 아이가 더 궁금하는 것이 있다면 아이들 눈높이에 맞는 인공지능 관련 책들이 도서관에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와 함께 도서관에서 빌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